네, 안녕하세요. 고남입니다. 네, 오늘은 신한은행 자소서에 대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는 직무에 따라 자소서 항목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소서를 나눠서 영상을 만들까 고민하다가 일단은 겹치는 상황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없다고 판단이 되어서 일단 일반직 자소서를 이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중간중간에 RS직에 대한 자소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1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성격의 장단점, 가치관인데, 사실 요거 같은 경우에 질문에서 묻는 순서대로 답을 하는 게 좋아요. 간혹 가다가 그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단점을 먼저 쓰면 어때요? 아니면 이거 같은 경우에 가치관을 먼저 쓰고 단점을 써도 돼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기본은 항목에서 묻는 순서대로 명확하게 답을 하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고요. 해당 항목 같은 경우에는 성장 과정에 기반하여 작성하는 것인데, 신한은행은 과거에 자소서 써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성장 과정을 항상 물어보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거는 사실 정답은 아니지만 최근의 사례일수록 가장 좋고요. 대학 시절에 강의에서 뭘 했다, 팀 프로젝트에서 뭘 했다, 그런 동아리에서 뭘 했다라는 거는 사실상 많은 분들이 똑같이 해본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는 신한은행의 특성에 맞춰서 장단점을 작성해야 하는데, 예를 들어 제가 과거에도 은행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은행마다의 특성이 있어요. 어떤 은행은 영업력을 강조하고, 어떤 은행은 신뢰를 강조하고, 어떤 은행은 고객을 먼저 강조하고, 그런 다양한 은행들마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신한은행 역시 그 특성에 맞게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한 예시를 들었지만 저는 소극적이에요, 자신감이 부족해요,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신한은행과 맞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유의하셔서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RS직과 동일한 항목입니다. 그래서 RS직에 작성하시는 분들도 요거랑 똑같이 보시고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2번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제가 정말 모든 영상에서 강조했던 게 지금 이 신한은행 2번 항목을 보면은 나타날 수 있어요. 제가 많은 영상, 특히 지원동기 쓰는 법이라는 제가 처음에 채널을 만들었던 영상에서도 강조를 했었던 건데, 지원 동기를 쓸 때는 이 지원한 기업 혹은 직무에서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를 파악해서 그 역량을 쓰고, 2-1인 거죠. 그 다음에 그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나는 어떤 노력을 했다, 혹은 나는 그 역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어필하고, 그게 2-2죠. 나아가서 내가 이 가지고 있는 역량 혹은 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바탕으로 이렇게 어떻게 신한은행에 녹일 수 있다, 신한은행에 도움이 될 수 있다, 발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쓰는 게 지원 동기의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했는데, 신한은행은 그거를 정말 쓰기 쉽게 나눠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왜 2-1, 2, 3이 뭐지? 왜 이렇게 나눠놨지 힘들지가 아니라 오히려 자소서를 쓰는데 좀 편하게 만들어줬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각 항목마다 묻는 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직무가 WM도 있고 기업도 있고 다양한 직무가 있는데 그 직무에 따라서 역량을 파악하는 게 2-1에서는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핵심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그 이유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핵심 역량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고 그 선택한 거에 대해서 이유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지원한 직무에서 가장 필요한 역량은 영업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하면서 이제 그 영업력을 고른 이유를 명확하게 작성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글자 수가 500자로 길지 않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러이러한 걸 바탕으로 신한은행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그런 포부들은 굳이 나와도 되지 않고 명확하게 그냥 핵심 역량은 이런 거고 저는 이러이러한 게 해서 이런 이유로 그렇게 생각하였습니다 라고 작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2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2-2 항목 같은 경우는 어떤 노력을 했는지, 자, 1번에서는 왜 내가 이 역량이 중요하다 생각한다, 이 역량이 필요하다 생각한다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2-2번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니는, 아, 그러면 죄송합니다. 너는 그 역량을 갖추고 있냐, 너는 어떠한 노력을 했냐라는 거를 이제 작성을 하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노력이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통 이런 항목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거, 가장 많이 작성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그 노력에 대해서 저는 이 노력을 위해서 어떠어떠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떠어떠한 사례를 통해서 어떠어떠한 게 있었고 저는 이 사례를 통해서 영업력을 갖출 수 있었습니다. 하면서 이러한 걸 바탕으로 이제 신한은행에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걸 작성하는데 이건 정말 바람직하지 않아요. 글자 수를 자주 쓰다 보면은 글자 수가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다른 데에서 글자 수를 소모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해당 건 같은 경우에도 사례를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 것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시 아닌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면 똑같은 아르바이트를 하였어도 어떤 사람은 아르바이트를 하였습니다. 이 아르바이트는 어떠어떤 업무였고 제가 담당한 업무는 이러이러한 거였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출근을 해서 이러이러한 업무가 주로 했습니다. 구구절절 쓰다 보면은 금방 글자 수가 채워져요. 그러면은 마지막에 이걸 바탕으로 이런 걸 배웠습니다. 이렇게 돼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렇게 쓰는 것은 정말 저는 비추천하고요. 어떠어떠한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러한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라는 방향으로 조금 작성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RS직에 보면은 1번, RS직이 1번, 2번, 3번이 있는데 4번까지 있죠. 4번은 1번과 4번은 똑같아요.
2번이 지원 동기, 3번은 이제 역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잠시 화면을 넘길게요. RS직 같은 경우에 3번이 어떤 직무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했냐, 노력을 했냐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2-2번과 똑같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글자 수는 다르겠지만 RS직 3번을 쓰시는 분들은 이 제가 말씀드린 2-2의 영상을 보시고 좀 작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3으로 넘어가면요. 지원한 분야에서 펼치고 싶은 꿈이 뭔지, 그 꿈을 신한은행에서 이루고 싶은 이유는 뭔지, 이거는 사실 꿈이라고 해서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것도 전혀 없어요. 사소하더라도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두루뭉술하게 나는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다 라는 것은 또 잘못된 방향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기술하라고 나와 있는 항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구체적이라는 거를 괜히 넣은 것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원한 분야에서 어떠어떠한 업무, 특정한 업무를 언급해주면 가장 좋고요. 왜냐하면 그 업무에 대해서 난 알고 있고 파악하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게 되는 거기 때문이죠. 그리고 거기에서 무슨 성과를 내는 게 좋겠다. 예를 들어서 리스크 관리만큼은 누구보다 확실하게 해낼 수 있는 행원이 되겠다라는 사소하지만 정말 명확하게 표현해서 난 이 직무를 알고 있고 해당 은행을 알고 있어. 신한은행에서 이거를 이루고 싶어. 왜 이루고 싶냐? 신한은행이 이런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는 이 부족한 거에 대해서 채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혹은 신한은행은 이런 거에 대해서 옛날부터 강점이 있는 은행이기 때문에 이거와 함께 나아가서 여기에서 업무를 더 배우고 이 강한 것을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행원이 되고 싶다라는 방향으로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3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3번 같은 경우는 국내외 이슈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 제가 밑에부터 말씀드리면 어떠한 이슈를 작성하는지에 대해서 정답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똑같은 이슈를 던지더라도 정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나의 견해를 정리하고 이제 그게 그 방향이 정말 달라지거든요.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정리하는지에 따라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슈에 대해서는 굳이 그렇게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RS직 자소서에는 없는 항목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그만큼 일반직은 금융적으로 조금 더 전문성 있고 전문적으로 알고 많이 아는 사람을 뽑고자 하는 것으로 파악이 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제가 봤을 때 일반직 중에서는 좀 중요한 항목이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슈에 대해서 구구절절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일단 첫 번째로 그 이유는 그 이슈를 던지면, 주제를 던지면 그 면접관 혹은 이거를 자소서를 읽는 관련된 분들은 다 알아요. 그 이슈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이슈에 대해서 이 이슈는 이런 거고 이런 거고 이런 거고 지금은 이렇게 되고 있다라는 현황이나 개요나 이런 거를 작성할 필요가 없는 거죠. 굳이 그런 걸로 자소서를 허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무슨 이슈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던지고 그 다음부터 본인의 견해와 생각하는 이유로 나머지의 글자 수를 채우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4번으로 넘어가면요. 4번 같은 경우는 사실 공동의 목표, 말 그대로 협업이죠. 팀워크고, 그런데 갈등 상황을 넣어달라고 하네요. 그리고 나의 역할 수행, 이거 같은 경우에 은행을 많이 쓰신 분들은 사실 쉽게 쓰실 수 있는 항목이라고 생각이 돼요. 이건 역시 구체적으로 작성하라는 것이 포인트라고 생각되고요. 어떠어떠한 그룹에서 어떠어떠한 팀에서 협업을 이끌어낸 경험이 있습니다 와 같은 두괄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역시 중요하겠죠. 그리고 갈등 상황에 집중하지 말 것. 이거는 뭐냐면 이게 제가 자소서 첨삭을 하다 보니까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왜 그러냐? 보통은 실패한 사례를 얘기해라, 갈등 사례를 얘기해라, 단점을 얘기하라고 하면은 어쨌든 나의 마이너스적인 요소를 드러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너무 집중하지 않으셔도 돼요. 무슨 무슨 갈등 상황이 있었습니다 라고 그냥 던지면 돼요. 그런데 이건 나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아서 갈등이 생겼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나도 거기에 대해서 이해력이 부족한 사람이 될 수 있고 좀 포용력이 부족한 사람이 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갈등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부정적인 느낌을 굳이 강조할 필요가 없거든요, 자소서는. 그러니까 갈등 상황은 최대한 사실에 집중해서 간단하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본인이 갈등 상황에서 어떠한 역할을 수행했는지 작성하면서 그 역할을 맡은 이유 혹은 내가 이 역할을 맡아야겠다고 생각한 이유도 간략하게 나와주면 가독성이 높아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 역할을 수행했습니다가 아니라 이 갈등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해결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이 역할이 힘들지만 내가 이 역할을 자처해서 했다, 이런 식으로 좀 나와주면은 조금 더 4번 항목 같은 경우에 잘 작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우선 지금 중간중간 RS직에 대한 것도 조금 말씀드렸지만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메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자소서 같은 경우에 사실 9월 말 마감이기 때문에 9월 30일까지죠. 그러니까 3일 전, 1, 토, 금, 금요일 저녁까지 이제 저한테 주시면 제가 늦어도 토요일 저녁이나 일요일 오전까지는 첨삭을 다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의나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자소서 시즌이다 보니까 문의가 정말 많이 와요. 그래서 조금 첨삭이 늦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 주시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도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